네, 그러면은 첫 번째 선맵. 네, 루나틱하이 대 스윈들러 공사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호나우유님 때문에 진짜 가슴이 너무 아파요.
네, 두 번이나 공가장.
아까 공가장이었나? 네, 이번엔 공사잔.
아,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 네, 아쉽네요.
아직 뭐 남아 있으니까요. 맵 추첨 이벤트 뭐 내일도 있고, 네, 그리고 또 순위결정전을 하는 날도 또 있으니까, 네, 꾸준히 또 참여해 주시면, 네,
네. 네. 이 경기 굉장히 중요해요. 순위결정전에 진출할 수 있는 티켓을 딸 수 있는 경기인데요.
그렇죠.
선맵이니깐요.
최소 3등을 보장받을 수 있는, 네, 경기가 일단 시작이 됐습니다.
네. 또 공사장은 뭐 거의 뭐 국민맵이라고 하다시피 많은 분들이 워낙 많이 했던 맵이라.
네. 그렇죠. 일단 중컨테 쪽으로 나오는 걸 분명히 봤을 거예요.
네, 네, 게임 아이디만 주시면 돼요.
폭이 던져졌거든요.
아, 코드명도 주시고요. 닉네임이요.
네, 일단 중컨테 쪽으로 나오는 걸 봤고, 네.
아, 네, 지금!
자, 일단 2차 쪽으로, 자, 일단은 블루팀, 아, 네!
아, 네, 지금 3명 대 2명.
우와! 자, 2대2?
아, 2명 대 2명까지 왔습니다. 아직 와파는 켜지지 않았어요.
2대2 아직 몰라요. 자, 일단 포탑 쪽에 있는 거 봤어요. 포탑 쪽에 있는 거 한 명 봤고, 자, 이렇게 되면은, 아, 네!
와파는 켜진 상태. 아, 네, 지금 구순창님만 남은 상태.
와, 배주생님! 자, 1대1인데요. 1대1인데요.
네, 아, 지금 1대1 상황.
자, 서로 위치를 알 거예요. 서로 위치를 알아야 돼!
네, 알 거예요, 알 거예요.
했죠!
아, 여기서 아깝게.
우와! 자, 그렇죠.
네, 1대 0으로 루나틱하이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1대0으로 루나틱하이가 앞서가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 그 라운드를 따기 전까지 그 뭐랄까요, 굉장히 그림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만들어가는 과정이 굉장히 멋있었고 확실한 그런 좀 팀플레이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아, 네.
아, 네, 지금 콩으로 정현수님이.
그렇죠. 저 쉽사리 내주지 않습니다.
네.
스윈들러 클랜 지금. 저 스윈들러 클랜 뒷심을 좀 발휘해서 끝까지 좀 끈덕지게 따라붙는 그런 경기가,
어떻게 보면 스윈들러 측에서는 계속 게임을 지금 플레이를 했었고, 루나틱하이 측에서는 좀 쉬었을 수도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준비 운동을 이미 끝난 상태로 경기에 들어가는 것과 조금 쉬었다가 경기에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또 차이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일단은 그렇죠.
아, 일단 2차에 있는 거 확인을 했어요.
2차 일단 있는 거 확인을 했고, 자, 이율관님이 네모 쪽을 일단 봐주고 계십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블루팀 입장에서 지금 1라운드를 따긴 했지만 그 뭐랄까요, 이제까지 보였던 루나틱하이 경기와 좀 다른 식으로 라운드를 가져왔기 때문에 조금 나오는 게 조금 껄끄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이제 1라운드에서 이제 2라운드 찍으니까요.
그래서 아, 이야, 자, 아, 만만치 않아, 만만치 않아.
아, 네, 지금! 네, 잘 때렸어요. 와.
양팀 모두 네, 3대3까지 왔는데, 네.
네, 지금 3명 대 3명의 상황.
자, 일단은 뭐 만만치 않고 양팀 모두, 자, 일단 와이파이가 다시, 네, 켜졌고요. 자, 일단 뭐 삥이랑 이렇게 날아가고 있고 폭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레드팀 쪽에서의 선택이 어떻게 할지, 네, 조금 기대가 됩니다, 일단.
아, 지금 인원수도 똑같고.
일단 삥이 제대로 들어갔는데, 아, 네!
아, 일단 아, 지금 폭주 뒤에 스나분이.
와, 그렇죠.
아, 지금 지키고 있죠, 방어 쪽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2차, 그러니까 포삽과 그 2차 쪽에서 진입하는 입구 쪽에, 와, 이태준님 잡았고요.
아, 네, 이용환님이 잘라주면서.
자, 이울가님이 지금 혼자 남으셨는데, 자, 어떻게 될지, 네.
나 위치는 브리핑이 됐을 거예요.
자, 한 군데만 보기가 지금 좀 어려운 상황일 거거든요. 양쪽에서 다 올 수 있고, 뒤로도 올 수 있고.
일단 시간은 30초도 남지 않은 상태에서 아파가 아직 이제 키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은 그냥 시간 안에 네, 잡으러 갈 수도 있고.
잡으러 가거나, 네. 아, 자, 이러면은, 어떻게, 어떻게요? 어떻게, 아, 네!
아, 있죠. 어차피 시간이 안 돼서 와파를 키러 오겠다라는 거를 간파를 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와이파이를 키러 오거나 어차피 잡으러 와야 했기 때문에, 네.
네.
자, 지킨다.
자, 2대 0으로 루나틱하이가 앞서가고 있는데요. 그 이전 경기와는 다르게 조금 스피드는 좀 덜해요.
네. 우와! 네.
그만큼 막상 막하라는, 네, 것도 보일 수 있는 건데요.
그렇죠. 네. 자, 일단 지금 이태준님이 다이닝님을 중쪽에서 한번 끊어주셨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양 팀에 한 명씩 부족한 상황이긴 하더라도 와, 네!
아, 여기서 네, 구순찬님은 자르면서,
이유가님이 구승찬님을 지금 끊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금방 또 이태준님이 봤어요.
아, 네, 지금 뭔가 한 명 한 명씩.
2차에 있는 거 봤고 이태준님 그냥 들어갑니다. 들어가나요? 자, 옆에 있는 거.
오죠!
아, 그렇죠!
네, 까라미님을 잡으면서, 네, 이용환님은 또 남았는데요.
자, 와, 이유가님이.
그래서 러브샷을.
와, 이게 연막에서 그 카라밍님이 지나갈 때 아이디가 이미 한번 노출이 됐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신중, 그러니까 확신해가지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이태준님이.
아, 네. 네, 지금 3대 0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뭐, 공수 전환이 아직 안 됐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늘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전환되면 또 다르거든요.
스윈들러. 네, 또 스윈들러 클랜은 또, 구승찬님이.
아, 나 지금 배준영님이 죽었고요.
자, 이태준님도, 2차를 압박을 나왔었네요.
아, 지금 쌀리고 있어요. 아.
자, 일단, 네, 이율가님이 한번 끊어주셨고요.
네, 지금 이용환님이 자르셨어요.
자, 이렇게 되면, 아, 그렇죠.
아, 그래서 호롤롤로님이.
네, 호롤롤로님이, 네, 위치를 또 파악하고 계셨기 때문에.
아, 네, 스윈들러분들 많이 지치셨을 수도 있어요. 아, 제가 조금 더 화이팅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연속으로 또 경기가 또 치러졌기 때문에 사실 체력적으로 조금 뭐 부담이 되실 수도 있는데, 네, 마지막 경기일 수도 있다 보니까요.
네.
네, 조금만 더 집중하셔가지고, 네, 그 뒷심 있는 또 스윈들러 클랜만의 또 색깔을 보여주시죠.
아, 네, 여기서 네, 배준영님이 잘 잘라줬어요.
아, 네. 자, 카라밍님이 일단, 자, 일단, 이스카님이, 네, 뒤에 맞아요, 뒤에 맞아요. 자, 트럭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자.
네, 몸 사려야죠, 일단.
그렇죠, 그렇죠. 지금 사실 아무리, 2명 4대2 상황이네요. 자, 자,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시간을 끌면, 자, 나올 수가, 나오거든요. 아, 네!
아, 다윤님이 깔끔하게 잘 잘라줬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네, 보여주고 있어요.
자, 자, 아직 몰라요. 2대2 상황인데, 양팀 모두 뭐, 어마어마한 뭐 이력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자, 일단,
네, 지금 2명 대 2명의 상황에서 네, 같이 가줘야 돼요, 일단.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따로 가서, 따로 가서, 구승차님이.
아, 네, 부장님이 빼빼로 해서! 아, 네, 뚫리지 않아요. 뚫릴 듯 하면서 안 돼요.
그러니까요. 아, 이게 너무 힘드네요.
아, 좀 답답하실 것 같아요.
너무 힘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은 5대 0으로 루나틱하이가 앞서가면서 공수전환을 맞이하게 됩니다.
네, 또 아까도 5대5 상황에서 역전극이 벌어지고 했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스윈들러. 그렇죠, 그렇죠. 스윈들러 클랜의 뒷심은 또 뭐, 언제 발휘돼도 뭐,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5대 0 상황에서도 발휘되는 게, 아, 그렇죠!
아, 네, 지금
자, 일단 한 명씩 주고 받았어요. 1대1 상황.
계속 주고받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만한 또 명경기가 또 언제 나올 수 있을지 또 한번. 자, 일단은 4대4 상황인데요. 아유, 아, 네.
아, 뻑으로.
자, 이율관님이 일단 폭으로 정확히.
네, 지금 또 한 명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죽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절대 손해만 보진 않아요. 양팀 모두가.
아, 네, 여기서 지금 정광수님이 죽으신 상태.
자, 그렇죠. 자, 어떻게 해도 양팀이 서로 손해를 볼 생각은 안 해요.
아, 지금 또 인원수가 동일해요.
그렇죠. 한 명씩 계속 주고받으면 주고받았지, 한쪽에서 손해볼 생각을 절대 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인원수가 동일한 상태에서는 계속 방어 쪽이 유리했거든요.
그렇죠. 방어 쪽이 항상 거의 좀 유리한 편이죠, 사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자, 남은 두 분이 어떤 식으로 방어를 해서 좀 라운드를 한 라운드라도 좀 가져갈 수 있을지, 네.
네. 그렇죠.
자, 일단은 양 팀이, 일단 와이파이 쪽으로,
네, 일단 아직까지는 2차에서, 네, 위치 봤어요.
일단 확인했어요.
위치 봤어요.
자, 이러면은 아, 네.
아!
자, 저 상황에, 자, 일단은, 그렇죠, 그렇죠.
브리핑을 해줬을 거예요.
아마 지나가면서 봤다고 아마 들어갔을 거고, 이렇게 되면 완탈 쪽으로 들어가 있을 거기 때문에, 아, 네.
지나가면서 살짝 봤기 때문에. 아, 지금 버럴룰러님이 들어가서
자, 이렇게 해서 또 6대 0으로.
네, 지금 선맵은 6대 0으로 루나틱하이가 승리한 상태고요. 아직까지는 뭐 후맵이라는 기회가 남아있으니까요.
그렇죠. 뭐 전맵, 그러니까 선맵이 뭐 끝이 아니기 때문에, 네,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후맵 또 바로 골라야겠죠.
네, 자, 후맵을 추첨을 통해서 공사장을 제외하고, 네, 추첨을 통해서 나온 맵으로, 네, 그러니까 후맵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뽑아주세요. 바이오랩.
아이요, 또 국민맵이 나오고 있어요.
이야, 바이오랩. 자, 바이오랩인데요. 아, 스윈들러가 바이오랩을.
이벤트는 선맵에서만 진행이 돼요, 여러분.
네, 자, 일단 루나틱하이도 그렇고, 스윈들러도 그렇고 오늘 그 바이오랩을 진행했던 전적이 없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양 팀의 전략이나 뭐 그런 움직임들이 밝혀진 게 없기 때문에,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스윈들러 클랜 입장에서는 사실 뭐 좋은 걸 수도 있어요. 뭐 진짜 가지고 있던 그런 뭐랄까요, 작전을, 그러니까 오더를 통해서 상대방을 깜짝 등장을 통해서 네, 경기를 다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요. 뭐 루나틱하이 클랜 입장에서는 네, 평소와 같이 게임을 뭐 똑같이 하실 것 같은데, 네,
아, 깜짝이야.
이게 질문의 요지와 맞지 않는.
네.
자, 어쨌든 네, 7경기 님들 그러지 마세요.
네, 유리 이쁨. <laughs> 아, 옆에 보고 있는데 진짜. 아, 이쁘다, 너. 너 이쁘다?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저 집에 못 갑니다.
너 완전 이쁘다.
저 지하철 가다가 막 사람들한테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자, 일단 자, 7경기 후맵 바이오랩 경기 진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선맵을 루나틱하이가 선취했기 때문에 후맵에서 이제 스윈들러 분들이 더 악을 쓰고 하실 것 같아요.
네. 자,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사실 스윈들러 클랜 입장에서는 이를 악물고 요번 라운드를 가져가야 결을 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네.
아, 지금 이태준님이 폭으로.
자, 바이오님이 이태준님을 일단 끌어줬습니다.
네, 일단 창고까지는 뭐 무난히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자, 5대 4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진입하고 있어요. 네, 단층 2층 갈 때 같이 이제 확인해주시면은.
같이 들어가주고, 자,
그렇죠. 일단은 1, 2층 없는 것 같아요. 한 분이 정문에서 스나분이 잘렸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으로 들어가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뭐 섣불리 앞에 나와서 볼 필요가 지금 없고, 앞에 나와서 보면 그 백업 병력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수적으로 불리한 블루팀 입장에서는 굳이 앞에 나가서 지금 수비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laughs> 월간 낚시감. <laughs>
자, 일단 지금 깨문이 뚫린 사운드가 들렸던 것 같은데요.
네.
자, 깨문과 아, 네, 카라밍님.
나 각폭을, 아, 네. 조명수님이 너무 나와있지 않았나.
그렇죠, 그렇죠. 저게 지금 총구가 보이는 위치거든요, 사실.
네, 일단 지금 3명밖에 남지 않은 루나틱하이인데요.
자, 일단 그렇죠, 그렇죠.
스윈들러분들 잘하고 있어요.
스윈들러 클랜 분들의 또 그 뒷심, 네.
네, 기세 뭐 꺾이지 않고, 네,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
자, 뒷심을 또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득득이 아, 네.
네. 아, 네, 옷방에서.
옷방 들어오는 거 잘라주고요. 자, 이스카님. 자, 지금 방탄전에서 또 호로루님과 두 명이나 있어요.
방탄이죠. 네.
두 명이나 있는 것 같아요. 한 명인가요? 유수술인가요? 지금 두 명인 건가요?
아, 지금 마당 쪽에 지금 뭔가 싸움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요?
자, 마당, 예, 마당 쪽에서도 조금, 마당, 아, 지하 쪽, 아, 옷방도 나와요!
아니군요, 아직. 아, 네, 지금 등대기로.
옷방도 나와요, 옷방, 아, 네.
네, 지금 또 1대1 상황.
자, 1대1.
어느새 1대1 상황.
자, 호로로님과, 그러니까 양 팀이 모두 서로 손해를 볼 생각을 절대 안 해요. 죽더라도 꼭 한 명이라도 죽고 죽는 그런 지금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자, 호로로님과 이율가님의 방탄전이 예상이 되는데요. 자, 사실 방탄전보다는 바이오랩 안에서 심리전, 네, 아유, 뒤 보고 있다. 아, 네, 아, 심리전이에요.
아, 네, 지금.
이런 거거든요. 자, 아, 저 재밌어요.
와, 네, 지금 1대1 상황.
좋아요.
네, 1대1 상황이에요.
자, 좋아요, 좋아요. 이런 거.
방탄전 한번 갑시다.
자, 아, 네, 나와요, 나와요. 자, 아, 시간이 없는데, 시간이 없는데, 들어와요.
시간은 30초 남지 않은 상태인데요. 아, 여기서 전내 상태.
와!
아, 이유가님이 네, 해결해 보셨네요.
우와, 이유가님이, 그렇죠. 이유가님이 지금 뭐, 그 공, 저돌적인.
그냥 막 연막 치고 막 들어왔어요.
그렇죠.
연막에 막 뿌려치고.
이야. 저돌적으로 쌤으로 그냥 들어가서 바로 긁었어요.
아, 네. 일단 1대0 상황으로 스윈들러 팀이 첫 라운드를 땄네요.
그렇죠. 후맵의 첫 라운드 스윈들러 클랜이 1라운드를 지금 가져간 상태고요.
보스커드.
자, 우와, 네.
<laughs> 아, 여기서.
이야, 네. 자, 일단 정문 쪽으로.
또 정문 쪽에서 굉장히 작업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정문 쪽으로는 뭐 그냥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클전을 할 때도 많이 이제 그 정문 쪽으로도 많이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네.
아, 일단 아까, 깨벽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일단 이태준님이 이율가님을 복수를 해주셨어요.
네.
일단 한번 끊어주셨고요.
네.
자, 일단 깨문이 뚫려있기 때문에 블루팀 입장에서는 좀 봐야 할 곳이 많아졌고, 자, 레드팀 입장에서는 그런 거를 좀 이용을 해서, 그렇죠. 정문이나 지하 쪽을 뚫고 들어간다면, 네. 자, 들어가면서, 아, 네, 득득이로.
아, 일단, 아, 지금 배준익님이
네, 자, 구순차님이 지금 배준이 아, 지하 나가요.
천천히 잘하고 있어요. 아, 네, 지하를 너무 나오지 않았다.
자, 지로드님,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지로드님 막고 있어요. 막고 있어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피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일단 한 명은 잘 잘라줬어요.
그렇죠. 자, 3대3이고요. 자, 3대3 상황이, 몰라요!
네. 아, 조명씨님 딴 데 보셨어요.
자, 그렇죠, 그렇죠. 자, 2대2 상황인데, 자, 2대2 상황인데, 이거 쉽사리 쌤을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두 명 대 두 명의 상황.
이게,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피가 많이 없으시기 때문에 다효님님이.
자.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지금 조금, 뭐랄까요. 아마 블루팀이 여기까지 없으면, 옷방까지 확인이 안 된다면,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아예 1첨에 빠져버렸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애초에 뚫문, 그러니까 깨문이 뚫린 이후에는, 네, 아예 폐가 쪽으로 이동을 해서 완벽하게 좀 막아볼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쌤은 먹은 상태에서, 아, 피가 너무 없으세요.
네, 아, 이게 아마 레드팀도 대충, 네, 이제는 이미 아마 위치를 파악을 했을 거예요. 아마 폭도 날라왔고, 여기까지 안 보이는 거 보면 대충 뭐 폐가 쪽에 한두 명은 있을 거고, 한 명은 뭐 유조 머리 쪽, 네, 그쪽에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은 분명히 하게 될 거고요.
그렇죠. 네, 아, 이 틈새로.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 틈새를 보는데, 저는 여기 틈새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저도요.
네, 저기서 막 맘바 같은 거 지나가도 못 쏴요, 못 쏴요.
네, 일단 시간은 30초도 남지 않은 상태인데요.
네, 자, 자, 아, 네.
네, 다현님이 지금, 네, 보시는데요.
아, 네, 일단 양쪽에서 같이, 아, 네!
아, 네, 지금, 네,
자, 일단 호로로로님이 일단 한번 끌어주셨고요.
시간이 없습니다.
아, 피가 없어요, 피가.
네, 하필 또 득대기를 드셔가지고.
그렇죠. 저게 또 다 뚫리는 그런 벽이거든요.
네, 조금 아깝네요. 네, 1대1 상황으로 동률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루나틱하이가 이번 라운드를 가져가면서 1대1 동률 상황을 만들었고요.
네.
자, 스윈들러 클랜 입장에서는, 네, 조금 뭐랄까요, 보여줄 수 있는, 네, 그런 뚝심 있는 그런 뒷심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네.
자, 루나틱하이 입장에서는 이제까지 보여줬던 그런 좀 뭐 말도 안 되는 공격, 아, 막 여기까지 나와도 되나라고 싶을 정도의 그런 가이드라인을 세우면서 조금 공격적이고 변칙적인 수비를 해준다면 라운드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우와!
아, 네, 월샷으로.
새로운 득신의 탄생인가요?
아, 그 베이보스님이었나요?
그렇죠. 베이보스님을 또 뛰어넘는 또 새로운 득신의 탄생이 또, 아, 네.
아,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자, 4대1까지.
카라빙님만 남은 상태인데요. 카라빙님이 어디 있나요?
자, 아, 몰라요.
아, 네, 지금. 그래요, 몰라요.
모르요. 이거 탑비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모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요.
이거 모르는 것 같아요. 모르는 것 같아요.
무서워요.
자.
그들이 찾으러 다니고 있어요.
<laughs> 근데 찾아다니고 있는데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되면은, 자, 사람이, 와, 네, 일단, 아, 화려한 무빙으로 한번 피해주고요.
아, 지금 깨벽이었나요?
방탄으로 타투, 아, 네.
아, 방탄 싸워왔으나 이태준님이 찌르셨네요.
자, 이태준님이 또 방탄에서 한번 끊어주셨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2대1로 루나틱하이가 한 발 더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거 그거죠. 루나틱하이의 전형적인 모습이거든요.
그렇죠.
말도 안 되는 곳까지 가이드라인을 세워놓고 거기서 수비를 해요. 그러니까 공격팀이 그러니까 들어가면서도 여기 없을 것 같은데라고 생각하는 데서 이미 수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몇 번 벌어지거든요.
네. 네, 지금 아직까지는 뭐 초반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그렇죠. 그런 거를 조금 유심해서 또 경기를 지켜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깨병을 오히려 방어해서 뚫었어요.
방어에서 뚫었어요.
아, 정문 쪽 스나가 지금 다이애나님을 죽으신 것 같아요.
자, 지로드님, 자, 아, 네, 와!
아, 다 뚫렸어. 와, 이게.
와! 점프샷까지. 자, 일단 정문 쪽에 한번 들어오시는 거를 일단 브리핑이 됐을 거고요. 정영수님이 빵탄전을
아, 저 손 맞나요? 손 맞아요? <laughs> 뭐죠, 와.
아닌 것 같은데요. 이야, 뭐 빵탄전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고요.
빵탄전.
네.
<laughs>
자, 4대2 상황에 지로드님이 지금 깨문, 저 사운드 들려요?
네.
자, 이 소리는 그거거든요. 빵탄에다 대고 칼을 긁는 그 소리거든요. 따당, 띠딕, 띠딕 그 소리거든요. 자, 이러면은, 네, 일단, 자, 여기서 이유가님과, 아, 오, 네, 아, 네.
아, 네, 지금 이유관님만 남았는데요. 아쉽게도 죽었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laughs> 3대 상황으로 루나틱하이가 앞서고 있는데 무슨 로봇이야?
아니, 여러분들 클전 하실 때 안 하세요? 빵탄에 있다고 막, 삐빅, 삐빅.
누가 빵탄이라고 해요.
아, 그래요? 그냥 방탄이라고 하나요? 자, 이거거든요!
아, 방어증 나왔습니다.
자, 스윈들러.
나왔어요.
자, 스윈들러 클랜의 요런 또, 말도 안 되는 위치에서 가이드라인을 세우고 수비하는, 자, 월샷이었나요?
아, 다이닝님이!
다이니님이, 아, 네!
네, 지금 지로드님이
지로드님과, 네, 지로드님과 같이, 네, 백업을 해서 좀 잡아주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5대4 상황으로 블루팀이 숫자로 좀 불리한 상황이다 보니까 레드팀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괜히 무리해서 나왔던 건 아닐 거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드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그 루나틱하이의 이때까지 진행됐던 경기들을 보다 보면 한 명이 좀 가이드라인을 앞서서 가이드라인을 세우고 수비를 하게 되면 그 주변으로 비슷한 위치에 비슷한 곳에 가이드라인을 세우고 라이플 분들이 같이 수비를 해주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지나가거나 백업오는 것들을 끊어주면서 시작되는 공격 패턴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그렇죠.
아, 네, 지금 깨병 앞에 있어요.
자, 지금 정영수님이 아까도 샷건을 들고 계셨었는데 일단 빵탄전에 좀 자신이 있으신 것 같고요.
네. 뭐야.
아, 네. 피구공으로 바꾸셨어요. 자, 5대4 상황이다 보니까 블루팀 쪽에서는
<laughs> 엠파인데요.
네, 무슨 일?
오크잖아요, 오크. 예, 피구라뇨.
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 제가 피구라 그랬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어디서?
자, 어디죠? 지하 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지하 쪽에서 지금, 아, 네.
아!
구순찬님만 남으셨는데요.
우승차님이.
지금 득득이에요. 득득이면 몰라요.
그렇죠. 저 스나이퍼 있어요. 스나이퍼 있어요. 반짝거리고, 맞았어요.
득득이면은, 아, 양쪽 다음님, 와, 역시.
우와, 화려해요, 화려해요, 화려해요. 우와.
다영님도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태클만 눌러주세요. 네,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자,
3대2 상황에서, 네, 공수전환이 진행이 되었어요.
네. 우승아니?
어떻게 보면은 라운드 수가 한 라운드 적은, 네, 지금 스윈들러가 오히려 더 방어 위치로 갔기 때문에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클랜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라운드 차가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렇죠. 아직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뭐 쉽사리 판단하기가 좀 어렵고요. 사실 스윈들러 클랜 입장에서도 지금 뭐 항상 밀리는 라운드에서 시작을 해서 또 경기를 곧잘 또 승리로 이끌어 갔거든요.
네. 알았어요. 저 해설 안 할게요.
자, 곧잘 승리로 가자. 폭! 아, 폭이란다. 네. 자, 칼 날아오죠. 자, 이때, 아, 네. 쥐로드님이 지금 지하 쪽에서 굉장히 많은 일을 해주셨고요. 자, 방탄전인데요. 방탄전인데, 자, 일단 폭 날아오는데요. 자, 샷건. 정현수님의 샷건이, 샷건을 들고, 아, 맞아요!
아, 아, 정한수님이!
자, 여기는, 이거는, 와! 자, 방탄전의 경험입니다.
아, 연기를 하시고 샷건으로 킬을 하시려고 아껴두셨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이, 그러려고 일부러 보여주신 것 같고요.
그거구나.
자, 일단은, 네.
네, 지금 또 이유관님만 남았어요.
자, 이율가님만 남으셨는데, 일단 아, 네!
근데 아까, 아, 네, 지금 에스카님과 1대1 상황.
지금 긴장을 풀 때가 아니거든요. 자, 일단, 쌤을 들었고요. 자, 어디로 도망갈 것인가인데, 방탄에 있나요?
아, 일단 총을 바꿨어요.
아, 방탄에 있어요.
네, 지금.
아, 심리전이에요, 심리전.
아, 머리가 없어요. 머리가 없어요. 아, 잠깐만. 피가 많이 깎였어요.
많이 맞았어요. 많이 맞았어요. 많이 맞았거든요. 자, 많이 맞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율가님 입장에서, 그러니까 스윈들러 입장에서는 굳이 지금 본인의 모습을 다 보여주면서 지금 수비를 할 필요가, 삥! 삥!
아, 여기서!
삥! 와!
아, 네. 아, 지금 이유관님도 어떻게 보면은 아까운 상황이었어요.
와, 지금.
뭔가 되게, 뭔가 아깝게 져요.
네네네. 양 팀의 판단이 정말 너무 좋았거든요. 도망가시면서 삥 던지고.
와, 네.
와, 이게 정말 너무 아쉬웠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서 4대2 상황이죠, 지금. 아, 지금 라운드 격차를 좀 벌리고 있는데요.
그렇죠. 어휴, 네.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파창이 지금 개돌폭이 들어왔는데 개돌폭을 안 맞고 지금 개돌 들어갔어요. 빨라요. 지금 루나틱하이가 빠르거든요. 자, 단층에 한번 봐주고요. 아까 있었어요. 자, 지로드님이 있었는데, 와!
아, 네, 베이스!
지로드님이 일단 올라온 거 끊어줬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정문 쪽으로 들어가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정문 쪽에 이미 단층에 있는 것도 한 명 봤고요. 그 다음에 점오에 있는 것도 한 명을 봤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지하밖에 없는데,
아, 근데 아직까지 수적으로는 네, 스윈들러 팀이 많긴 한데요.
네, 조금 앞서고 있죠. 네, 조금 앞서고 아, 네.
아, 다이링님이 헤드를 정말 깔끔하게 꽂으세요.
다윤이님이, 와, 그렇죠, 그렇죠. 다윤이님이 굉장히 사플 하시는 능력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저번부터 느꼈던 건데, 이렇게 코너, 골목 돌아 나올 때 바로 들어가서 긁어주면서 헤드라인을 굉장히 잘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무 다이링님한테 치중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다른 분들도 특징적인 걸 말하라 그러면 금방 또 말할 수 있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호로롤로님만 남으셨고요. 자, 2대1 상황인데요. 자, 일단은 배준희님과 한번 호로롤로님이 마주쳤기 때문에, 자, 일단 위치를 알 거고, 이러면은,
네. 네, 일단 두 분이 남아서 이게 공격 측에서는 조금, 아, 이게 어디로 가야 될까?
아, 네!
아, 네! 드로드님이
깔끔합니다. 자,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다시 또 격차 줄이네요. 네, 지금 3대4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선이 꼬였네요. 아, 네. 자, 지금 뭐, 스윈드러 클랜도, 네, 끝까지 또 열심히 해주시면서 뒷심 보여주고 계시고, 자, 루나틱하이 분들도, 자, 가죠, 가죠.
아, 네, 지금 정화수님 샷건으로 또 깨벽 전진 가나요? 바로 갑니다. 바로 가요. 네.
자, 빠르게 가죠. 빠르게 갑니다.
네, 바로 들어가나요?
자, 일단 확인을 좀 하겠죠. 일단 스나이퍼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 들어갔습니다. 아, 그렇죠.
아, 네!
이용아님이 이게 한 번 먹히지 두 번 먹힐 것 같냐.
이야, 그렇죠. 두 번은 안 당한다.
네.
이야, 이거는 뭐, 가히 뭐, 센스가 엄청났다는 거밖에, 네. 자, 옥방스나 확인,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뭐, 5대4 상황이기 때문에, 어? 또 총을 또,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블루팀 입장에서는 사실, 무리하게 뭐, 정문이나, 네, 단층 쪽을, 네.
아, 지금
자, 일단은, 아, 네.
다이님이 죽으시고, 아, 네, 호로롤로님까지.
자, 이거 몰라요. 자, 이거 모릅니다.
아, 이러면서 동률 상황 만들어내나요?
자, 이거 기세가 넘어가면, 네. 자, 이거 기세가 넘어가면, 루나티카 입장에서도 정말 안전하게 뭐 올라갈 수 있다는 장담은 하지 못하거든요. 자, 일단은, 4, 8, 네.
<laughs> 에이?
뒤에 읽지 않겠습니다.
<laughs> 에이?
여러분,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4대2, 아, 네.
아, 네, 지금!
어딘가요? 오빵스나였나요? 자, 또 이번에도, 그런 것 같아요. 오빵스나인 것 같아요. 일단 사운드 들렸고, 일단 구승찬님의 위치를
아, 이 자리가 진짜 낚이기 되게 좋은 자리예요.
진짜 좀 나쁘게 얘기하면 정말 야비한 자리예요. 저기가 보이지 잘 안, 아, 네!
네, 아, 네, 지금 맞았어요. 아,
이야, 우와, 이태준님? 자, 2대1, 2대1인데, 자, 방탄전, 방탄전, 방탄전!
지금 2명 대 1명의 상황. 네, 지금. 방탄전 가져가지마.
자, 그렇죠, 그렇죠.
방탄전에 쉽게.
방탄전은 경험이 많은 사람이 웬만하면 거의 유리하거든요. 자, 일단, 아, 나가는 선택.
정말. 아, 나가죠, 나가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좋아요.
자, 굳이 뭐 방탄전에서 싸울 필요가 없다.
그렇죠.
우린 나가서 폐가 쪽 가서 수비하면 되니까. 그런데 이제 그 폐가로 간다는 작전을 이미 보여주고 갔어요.
아, 네, 지금 시간이, 네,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상태예요.
아, 네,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 한 분이 소리를 내주고 있고요. 자, 요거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일단.
일단 시간을 포기하신 것 같아요. 킬로 하실 것 같은데요.
자, 어떻게 할지.
신의 반응이 나올지.
와, 지금 잡고!
와! 이러면, 와!
아, 역시 카라밍님이 이 지하 쪽에서 양각은 절대 쉽지가 않아요.
이야, 카라밍님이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죠. 정말 어려워요.
자, 이렇게 해서,
4대4 동률까지 나왔습니다. 아, 이제, 정말 모르겠어요.
네. 와, 이거 뭐 심상치 않습니다. 경기 자체가. 네, 뭐 쉽게 뭐 끊어질 수 있는 그런 경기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뭐 초반에는 폭! 아, 네, 일단 호로로로님이 폭을 좀 맞으셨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또 바로 또 게임을 뚫습니다.
네, 또 이번에도 가고 있는데요.
네, 자, 일단 오빵스나까지는 네, 잘 피했어요.
아, 이번에는 오빵스나가, 네.
잘 피했고, 자, 일단 네, 바로 들어가요.
아, 또 혼자 주고! 네, 주로드님이, 아, 해주고.
바로 들어가요. 우와! 자, 한 명 더, 한 명 더 오는데.
하나 빼고 나는데, 아, 배준희님만 남으신 상태인데요.
네, 자, 일단 3대1 상황이고요. 자, 이러면 뚫무 쪽에서, 네.
아, 네, 깨벽이 됐죠. 이렇게 되면 5대4 상황까지 왔는데요. 이번에 또 동률로 만들고 매치 상황으로 진행이 될지.
아니면, 네, 루나티카이가 라운드를, 네.
루나틱하이가 바로 그냥 1라운드 따고 순위 결정전에 진출을 할 건지.
네, 라운드를 가져가면서, 네, 바로, 아, 네!
아, 지금 나온 거 아닌가요?
자, 오!
와, 지금 이유관님이.
우와! 지금 스윈들러 클랜 대단합니다!
네, 지금 나왔는데 이거 먹히네요.
자, 샷건!
아, 자연님 막아주시면서, 네.
우와! 자, 4대1, 우와!
와, 잘 나와. 판단 정말 이거는 라운드스가 밀리고 있는 상태에서 방어 측에서 그것도 나온다는 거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야, 이거는 오더가 너무 좋았어. 어떤 분의 오더인지 모르겠지만, 오더가 정말 너무 나이스했습니다, 이거 지금.
와. 네, 지금 한 분만 남았는데요. 결코 쉽지 않아요.
그렇죠.
아무리 100건이어도 이거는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자, 4대1이기 때문에 사실 뭐 폐가 쪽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진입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뭐,
내 얘기를 들은 건가? 어떻게 100건은 힘들어요?
우와.
이랬는데 스나를.
자, 일단은 3대1 상황까지 만들었고요. 자, 이거 사실은 네, 어떻게 될지 잘 모를 것 같아요. 블루팀 입장에서는 사실 쌤 쪽을 지키면 무리 없이 뭐 라운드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일단 방어 쪽에서는 굳이 나가서 딸 필요 없으니까 지키면 돼요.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지금 라운드가 뒤지고 있기 때문에 1라운드를 따서 매치를 가져가야 가서가 더 이제 중요하니까요.
아, 네, 지금 스윈들러 클랜에 뭐 여유 있습니다, 여유 있습니다. 자, 스윈들러 클랜이 지금 쌤을 완벽하게 지금 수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아, 지금 무적이에요.
네, 이거는 사실 뭐 어느 쪽을 들어가더라도 네, 사실 뭐 불리한 위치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공격인 입장에서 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시간이 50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자, 어쨌든 뭐 진입을 하긴 해야 하는데, 자, 어떻게 경기를 풀어 나갈지. 자, 한번
방어에서 괜히 막 어리치면서 볼 필요 없어요. 그냥 어차피 오게 됐어요, 어차피.
그렇죠, 그렇죠. 자리만 그 범위가 삼각지대처럼.
아, 선생님이 와, 5대5 매치까지 왔습니다.
아, 이야, 이건 뭐. 자, 5대5 매치까지 왔고요.
와, 이 경기 여기서 홈맵을 스윈들러가 이겨야 겨울에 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에요.
자, 스윈들러 클랜이 뒷심을 어디까지 발휘해줄 수 있을지 지금 양팀 다 신중해요.
아, 일단 이번에는 나오지 않고 완방할 거예요.
자, 양팀 다 지금 엄청나게 신중하고 웬만하면 루나틱하이 분들도 거침없이 공격할 수 있는 라인까지 좀 진입을 하는 편인데 요번엔 조금 더 신중하게, 네, 정말 좀 신중하게 지금 좀 진입을 하고 있고, 블루팀 입장에서는 사실 굳이 멀리 나가서 손님을 맞이한다고 하죠. 네, 미리 나가서 미리 보기 할 필요 없기 때문에 조금 뒤에서 지금 수비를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양 팀이 지금 뭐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깨벽은 늘 정영수님이 뚫어주시죠.
그렇죠, 정영수님. 네, 일단 깨벽을 뚫었고, 일단 쌤에, 네, 쌤에 있는 걸 일단 한번 확인을 했고요.
네, 일단 아까 옷방 쪽에서 스나분이 계속 깨벽이 뚫리면은, 네, 떴기 때문에.
그렇죠. 백업을 바로 와줬기 때문에, 네, 쉽사리 들어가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저 지금 루나틱, 아, 네!
아, 쌌는데, 아, 거기가 아니었죠.
이야!
약간 에임이, 아, 뭔가 측면이 달라요.
와! 진짜!
아, 구스타님이!
구독자님이! 이야! 지금, 제가 루나틱하이 경기를 봤던 것 중에 이렇게 신중하게 천천히 하나씩 따면서 들어가는 경기를 지금 처음 봤거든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은, 와, 지금 뭐, 그만큼 또 양팀의 스윈들러 클랜이 뒷심이 있고 잘한다는 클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스윈들러 팀이, 네, 그렇죠.
자, 일단, 들어가요?
아, 일단 옷방 패스했어요. 옷방 패스했어요.
그냥 들어가요.
옷방 좀 잡아줘야죠.
자, 일단은, 자, 있는 걸 아나요?
옷방을 다현이님 모시고.
자, 보고 계시긴 한데, 자, 요게 이제 어떻게 될지. 자, 일단 아까, 어떡해요.
아, 너무 긴장될 것 같아요.
진짜 본인 발소리, 어떡해요?
아, 정현수님 지금 들어오는데요. 네, 지금 옷방 패스 2명이나 했어요. 2명이나 했어요.
자, 일단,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이거 방송에서, 여기서 잡아주지 않죠.
자, 5대2 상황인데, 자, 아직까지 몰라요. 아직까지 모르고, 자, 지로드님이, 자, 지로드님이 잘 일단 끊어주셨어요.
아, 네, 지금 2명 대 4명 상황.
자, 여기서 옷방 쪽을, 아, 네, 아!
네. 자, 시간은 30초가 남지, 아, 쌤에서. 아, 네, 이렇게 하면서 6대5 상황으로, 네, 루나틱하이가 서너 명을 모두 선취해서 순위 결정전으로 진출하게.
루나틱하이가.